네, 수중쇼 하나 하시죠? 아이고, 마이크도 없이 짐벌도 없이 이사할 집 미리 짐 옮기러 나왔다가요, 갑자기 비가 쏟아지니까 비엔티엔의 오수를 한번 전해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즘 그 락다운 기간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비엔티엔은 사실 뭐 이렇게 크게 느낄 수가 없어요. 어, 워낙, 워낙 사람이 없는 동네이다 보니까 뭐 락다운인지 아닌지 감이 안 잡히는데, 라오스 사람들의 그 느긋함을 제가 알게 됐어요. 지금 와이퍼 때문에 화면이 잘 안 보이는데요. 한번 비구경 한번 하시게요. 뭐 제가 집에서 앉아서 얘기하면 제 얼굴밖에 더 보십니까? 근데 라오스 정부도 그렇고요, 관공서들도 굉장히 느긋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민원을 하기 위해서 한번 찾아가면 서운해서 그런지 한 번에 해주는 일이 없습니다. 두 번, 세 번으로 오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한국 분들이 이제 오셔서 라오스 관공서를 방문하면 복장이 터진다 그러죠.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어요. 뭐 담당자가 오늘은 있었는데 내일 오래서 갔더니 뭐 다시 도장 찍는 게 빠졌다, 서명하는 게 빠졌다, 이거는 복사 서류 가지고 안 된다, 오리지널 서류를 가지고 와라. 그래서 어렵게 준비해서 오리지널 서류를 가지고 가면요, 그 다음에 담당자가 휴가 갔어요. 그런데도 라오스 사람들은 뭐 그닥 화를 내지 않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나라 국민성하고 차이가 있는 건데요. 화를 내지 않는 라오스 사람들, 어쩌면 그것은 기다림 속에서 자기들만의 역사와 문화와 습성과 습관을 큰 무리 없이, 인명피해 없이 지켜온 라오스의 얼굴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라오스 사람들끼리는요, 서로 경찰에 이렇게 고소하거나 해코지하는 일이 없어요. 해코지를 하면 지금 생애에서 해코지를 해서 어떤 이득을 취했다고 하면요, 다음 생애에 그 곱절의 피해를 본다고 생각하는 거죠. 지금 앞차에 라오스 <laughs> 여성이 비닐봉지에서 뭘 막 꺼내고 있어요. 현대 이온차, 쬐끄만 차를 탔어요. 그래도 여기서 현대 이온 저 미니 차라도 소형 차라도 운전하고 다닐 정도면요, 그래도 나름 잘 사는 층에 속하죠. 대부분 오토바이나 자전거, 어떤 사람들은 오토바이도 없이 다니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불평을 한다든지 불만을 갖는다든지 국가에 볼멘 소리를 한다든지 누구를 탓하고 원망하는 일이 없다는 게 라오스 사람들의 어떤 조상 때부터 내려온 습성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칼럼니스트들이나 뭐 여행 학자들, 여행 전문가들이 라오스에 살지 않으면서 라오스를 논평한 글들이나 영상이 있는데요. 제가 태국에 십 년 살고 라오스에 삼 년 가까이 살면서 느낀 감정으로, 어, 느낀 어떤 그 뭐랄까요, 느낀 그 감정, 감정이 아니라 어, 필이, 필이 오는 게 그릇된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속단을 하고 곡해를 하고 왜곡을 하고. 그래서 이곳에는요, 직접 살아봐야, 아, 지금 이게 미끄러져 가지고요. 아유, 영상 제작에 도움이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아유, 앞으로 조심하고 뒤로 주의할 일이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어떡합니까? 이해해 주셔야죠. 그래서 주변국들이 많잖아요. 태국도 있고 캄보디아도 있고 베트남도 있고, 저 남쪽으로 더 내려가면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아유, 오토바이 사고, 자전거 사고 났네요. 오토바이 사고.
에휴, 다치지 않았어야 되는데. 그런 주변 국가 국민성과 비교해 보면요, 우리 한국 분들이 큰 국외 경험치 없이 오셔서 편안하게 한 두세 달 살다가 말뚝박기 좋은 곳이 라오스예요. 태국 방콕이나 파타야, 푸켓이나 치앙마이는 한두 달 살다가 다들 돌아가세요. 왜? 살기가 만만치가 않단 말이에요. 근데 라오스는 한 달 있어 볼까 하다가 물가 싸고 인심 좋고, 인심 좋고 복잡한 일 안 생기고 현지 이민국이나 경찰국들에게 뭐 괴롭힘 당하는 일이 뭐 이 나라 법만 준수하면 괴롭힘 당할 일이 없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라오스로 다시 돌아오시기도 했죠. 어, 지금 라오스에 삼천오백 명, 거의 사천 명 있던 교민이요, 지금은 이제 구백 명 정도밖에 안 남은 것 같아요. 그분들도 이제 또 다음 달에 나가는 것을 계획을 합니다. 제 주변에 사는 분들 벌써 세 분이나 한국으로 나가신다고 하는데, 과연 한국에 나가셔서 얼마만큼 적응을 하셨을까? 사실 동남아시아 오래 살다 보면요, 한국인의 마인드가 동남아시아 마인드로 바뀌어버려요. 어, 왜 서두르지? 왜 조급해하지? 왜 걱정하지? 그래서 동남아시아 오래 살던 분들은요, 비가 얼마나 많이 와도 이 물 튀는 거 보이시죠? 이게 시원하잖아요. 한국에 가시면 아침 일찍 일어나서 사람들을 약속해서 만나고 계획된 플랜 속에서 살아가는 거에 다시 스트레스 받고 염증 받아서 돌아오시기도 한답니다. 저는 라오스 살지만요, 뭐 특별히 약속 같은 거 정하는 문화가 아니에요. 어, 약속 정했다가도 비 오면 다 사라져 버리니까 그냥 지나가다가 만나면 이야기하고, 우연히 만나면 볼일 보고, 스치듯이 만나면 같이 식사하고, 그리고 복잡한 얘기들을 많이 안 해요. 한국인들끼리도. 하물며 말도 잘 안 통하는 라오스 사람들하고 무슨 뭐 세상 사는 이야기를 그렇게 깊이 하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동남아 사는 사람들은 스트레스가 없어요. 한국인들이. 오늘의 포인트는 이거였습니다. 한국에 살 때는 스트레스에 정말 몸에서 아드레날린이 솟아나와서 몸이 산성화가 되면서 혈압이 오르고 피가 탁해지면서 암의 근원이 되고 건강을 해치게 되는데요. 동남아시아, 특히 라오스 살다 보면 몸에서 아드레날린이 나올 일이 없어요. 엔돌핀이나 도파민이 솟아나와요. 큰 걱정 없이 사니까요. 물론 요즘 코로나라서 생활비 걱정에, 집세 걱정에, 먹는 걱정에, 어, 체류 연장하는 비용 걱정에 많은 번민과 세상에 세파에 곪아 터지는 상처 속에는 살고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동남아시아 사는 사람들이, 한국인들이, 그래서 한국의 의사 선생님들이 성인병 있고 고지혈증, 당뇨, 혈압, 심근경색, 부정맥 있는 분들을 겨울에 동남아시아 북위 십팔에서 이십삼 회 하늘이 가깝고 일조량이 좋고 사시사철 따뜻한 이곳으로 피한을 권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비가 이제 조금 그쳤네요. 비오는 라오스의 시내의 오수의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한국에서 살면 조급해지고 마음이 급해서 건강을 해칠 수가 있다. 그러나 동남아시아에 와서 살면, 특히 라오스에 와서 살면 암이 확산되거나 발병할 일 퍼센테이지가 확실히 줄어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영상을 마치고요. 오늘은 라미가 조용했던 이유가 지금 라미 엄마가 라미를 안고 옆에 앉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얌전한 겁니다, 이 녀석이. 아유, 우리 라미가 지금 요렇게 지금 엄마 옆에 요렇게 안겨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얌전해요. 엄마가 오늘 라미 엄마가 몸 추스려 볼 겸 한번 내일 이사도 해야 되니까 워밍업으로 잠깐 바깥에 나왔는데 앉아있는 의자에는 바로 못 앉고 라텍스 목베개를 두 개를 깔고 앉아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아, 메콩강이 물이 그새 또 많이 불었습니다. 한번 당겨서 보이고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